화창하고 시원해진 반가운 계절 가을. 하지만 건조한 공기 탓에 피부 고민이 많아지는 시기인데요.
날씨가 선선해지면 아무래도 피부가 건조하고 당김이 좀 심해서요. 화장도 안 받고 피부에 영양이 좀 부족한 느낌은 많이 들어요.
때문에 환절기나 겨울철이 되면 촉촉한 피부 관리를 위해 아이디어 제품 미용 가습기를 수시로 활용한다는 기세영 주부. 물이 나노 단위 입자로 분사돼 빠른 피부 보습을 도와주는 아이디어 제품인데요.
저는 외출 후에 나갔다 오면 건조한 피부를 위해서 이 미용 가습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세안 후 미용 가습기를 사용해주면 나노 단위 수분 입자가 모공 속으로 빠르게 흡수돼 피부 당김 방지, 각질 케어는 물론 메이크업 시에도 촉촉한 피부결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제가 세안을 하고 나면 피부가 많이 건조하고 당기는 편이거든요. 화장 전에 사용하면 화장이 아주 잘 받고 또 촉촉한 게 느껴져요. 제가 원하는 위치에 분사할 수 있어서 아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물통이 완전 분리되도록 디자인돼 있어 세척이 편리하고 필터 교체도 간편해 가정에서도 쉽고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물통이 분리가 돼서 세척하기 용이하고요. 그리고 필터 교체가 되기 때문에 좀 더 깔끔하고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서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바닥에 물이 고이지 않아 책상용으로도 용이한데요. 고압 블로어팬의 강력한 바람이 물을 마이크로 수분 입자로 쪼개 목표 지점에 분사해주는 미용 가습기. 다양한 과즙 등을 넣어 마사지용으로도 활용 가능합니다.
이건 일반 물뿐만이 아니라 오이나 레몬, 알로에 같은 것을 즙을 넣어서 분사를 시켜주면 피부에 영양 보습을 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자, 채연이도 한번 해봐.
아, 레몬향 좋다.
온 가족 피부 보습에 도움되는 미용 가습기는 국내와 해외에서 습윤 공기 분사장치 특허를 획득했으며 항균 실험에서 안전성 인증을 받은 제품입니다.
저희 미용가습기는 진동자에서 올라오는 마이크로미터의 수분 입자를 날개 없는 선풍기의 원리로 강한 바람과 함께 쪼개어 나노 입자의 수분으로 피부 속까지 침투시킵니다. 목적된 부분에 집중 분사가 가능하기 때문에 피부 보습은 물론 오랜 시간 책상에 근무하는 직장인 혹은 수험생에게 큰 도움을 줍니다.